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장 전용기입니다. 아, 지난 구월 어, 예비군법이 통과됨으로써 어, 예비군 훈련을 가는 데에 불이익을 주면은 이제는 어, 교원을 직접적으로 처벌할 수 있는 어, 법안이 통과되었고 올해 구월에 어, 시행이 됩니다. 어, 그런데도 어, 예비군을 가는 분들에게 불이익을 준다라고 하는 어, 그런 모습들이 또다시 포착돼서 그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어, 먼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최근 발생한 안타까운 사건을 계기로 우리 사회가 반드시 또 되돌아봐야 할 문제를 알리고 그 해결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어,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한 대학에서 학생 예비군이 예비군 훈련으로 인해 부득이하게 수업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불이익을 받을 뻔한 일이 또다시 공분을 일으켰습니다. 해당 학생은 국가의 법령에 따라서 정당한 의무를 이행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 책임감과 희생이 오히려 불이익으로 돌아올 뻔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특히 이번 사례는 얼마 전 개정된 예비군법의 원인이 된 학교에서 또 발생했다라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삼 년 전에 많은 공분이 있었고 그를 통해 법까지 개정되고 이제는 시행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학생 예비군이 학습권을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뻔했습니다. 교육부를 통해서 확인한 결과 다행히 현재는 원만히 해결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이와 유사한 사례는 전국 대학 곳곳에서 여전히 반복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비군 훈련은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닙니다. 학생들은 스스로 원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요구하는 책무를 성실히 이행하기 위해 자리를 하루 동안 비우는 것입니다. 국가의 부름에 응답한 청년들에게, 응답한 청년들에게 그 대가로 불이익이 돌아오는 사회는 결코 정의롭지도 성숙하지도 못합니다. 다행히 지난해 본회의를 통과한 예비군법 개정안이 오는 구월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이 개정안은 예비군 훈련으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수업을 참여하지 못한 학생들에게 부당한 불이익을 주는 경우 실제로 법적 처벌이 가능하도록 한 실효성 있는 법입니다. 즉, 이제는 단순히 권고 수준을 넘어서 명확한 법적 책임이 수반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몰랐다라는 변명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라는 방관은 이제 위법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재발했다는 것은 굉장히 비판받아야 할 내용들입니다.
전국의 많은 대학들도 이러한 법적 변화에 맞춰서 학칙을 개정하고 제도를 정비하는 데 서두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도만 바뀌어서는 부족합니다. 보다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 인식 변화가 함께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학생 외교부는 보호받아야 할 대상입니다. 그들이 감당하는 책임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에 대해 정당한 배려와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국가와 사회의 도리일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대학과 교육기관, 공공기관은 물론 사회 전반의 모든 구성원들께서 이번 예비군법 개정의 취지를 정확하게 이해해 주시고 해당 제도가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함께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한 희생에는 반드시 정당한 보상이 따라와야 합니다. 그것이 정의이고 그것이 공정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함께 만들어야, 만들어 나가야 할 정상적인 사회의 모습입니다. 학생 예비군들이 더 이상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을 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국민신문고에 이렇게 접수된 내용입니다. 대학에서 예비군 훈련으로 인해서 불이익을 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어, 학교 학사 일정에 정해져 있다는 이유로 학생 예비군을 연기하라라고 이야기한답니다. 그리고 연기하지 못했을 경우는 불이익을 준다라고 하는데 구월부터 시행이 되는 법률안에 의하면 이것은 불법입니다. 한 학교에서만 이런 불이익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또 다른 학교에서도 실제로 국민신문고에 이렇게 예비군 훈련으로 불이익을 받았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나왔고, 실제로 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이 커뮤니티에서도 예비군이라 퀴즈를 못 보는데 감점한다는데 이게 맞는 것이냐라고 하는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해당 부분도 결국에는 국민신문고에 올라온 것으로 확인을 했고, 이후에 학교에서는 이렇게 민원이 있은 이후에나 어, 퀴즈 일정을 미루는 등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려왔습니다. 해당 내용들은 교육부에서도 조치가 필요했던 내용입니다. 이렇게, 어, 가고 싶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국가에서 부여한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예비군 훈련에 참석하는 것인데, 그에 대해서 불이익을 주는 것은 절대 공정하지도 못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불이익이 다시는 없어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구월부터 시행되는 법률안에 의거해서 이 법, 이 부분을 어겼을 경우에는 본인이 그 교수자들이 직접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지고 해당 부분들을, 해당 법률안들을 잘 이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